그냥 이렇게 찍.
동영상 찍어서 보내라고 막 그러냐? 아유, 웃긴다. 야, 네 아빠도.
지금 고모가 하는 말도 아마 아빠가 다 들을 거야 이제.
정말 정말?
커피 먹어, 커피.
아이고, 아빠가 나이가 들어가나 보네.
커피 먹어, 그래.
내가 그래야지.
뭐 커피 먹네.
나이가 들어가나 보다 할아버지가. <laughs> 1 더하기 1은 귀요미. 2 더하기 2는 귀요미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큰일 날 뻔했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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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칠 뻔했어. 이마는 통 나오고, 어? 뒤통수 통 나오고.
아마 이제 할머니도 보고서 낯선도 안 타잖아.
지금은 먹고 입으로 들어가지 뭐.
그러네. 야, 애기 진짜 순하다.
먹고 입으로 들어가.
진짜 애기 순하다. 아.
근데 지금 이것도 나 가리는 거야. 지금 가만히 앉아 있는 것 자체가 나 가리고 있는 거야 이것도.
그려?
울지는 않아도.
세상에. 역시 남자야.
예.
잘 때도 가만히 안 누워서 자.
그거 어떻게?
일로 굴렀다 저로 굴렀다.
절로 굴렀다. 응. 아이고, 토끼처럼 이빨 두 개 난 것 좀 봐. 아유, 너무 이뻐. 너무 귀여워. 아유, 토끼처럼 이빨이 아랫니가 쏙 나왔네. 아, 야, 네 엄마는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. 너 보고 있으면.
얘네 엄마요?
응.
얘네 엄마는 아니지. 얘가 제일 만만해하는 게 얘네 엄마인데.
예. 그래도 두툼한 거 사입혔네. 요런 것도 있네.
알아, 이렇게 모르는 사람도 있으면 이렇게 좀 저기 한 거지.
응. 이거 찾느라고 애썼어.
엄마랑 있으면 그냥 엄마 맨날 깨물고 막 머리 뜯어 잠기고 막 짜증내고.
응. 얘가? 얘가?
응.
너 벌써부터 엄마를.
야, 또 동생 일찍 보겠다.
동생 왜 일찍 봐? 응?
아이고.
아이고, 이번엔 여동생 봐라. <laughs> 야, 이번에 여동생 봐라. 우리 애기가 남자니까.
아,
아유, 잘도 받아먹네. 웃기도 잘하고.
응.
응? 아유.
귤 좀 까서 먹여볼까?
아유, 세 살, 네 살 먹걸랑 봐.
어, 그래. 귤 좀 먹여보자.
어, 고모 쉬어요 그거?
응, 응, 응. 하나도 안 쉬어.
안 쉬면 아니 그거 그냥 고모 까서 주면 되나?
응, 그럴까? 그럴까?
반으로 갈라서 줘야지 근데 그 대신 귤을
어떻게? 아, 이렇게 쪼개서?
한 조각을 또 반으로
빠르라고 그냥.
반으로 잘라야 돼?
갈라. 그래야지 입에 들어가니까.
그래, 그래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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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얼마 전까지는 껍데기를 못 먹었는데 이제는 반 쪼개서 주면 껍데기까지 그냥 먹더라고.
응. 음. 먹어? 어.
마지막에 이렇게 먹지. 생키는 게 보여.
아이고.
칼로 안 잘라도 되는데 귤은? 손으로 탁 잘리는 거.
아이, 손으로 자르면 막 물 나와가지고.
밥 먹고 왔어, 애기?
지금 먹잖아요, 애기 밥. 먹고 있잖아.
야, 이렇게 해도 되냐, 애기?
그게 밥이야?
어, 밥이요. 아, 그럼 뭐 아빠랑 했는데 뭐 어떡하라고. 일로와. 아, 이거라도 먹여주는 거 고마워야지.
아니, 저기, 우리 재준 씨 벌써부터 엄마를 그냥, 응?
널 아빠는 그게 밥이라고 한다.
세상에나.
저거 다 먹으면 너 입에 있으면 또 안 먹어.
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. 맞아. 뱉어내 하나. 이야, 피부 짱이다. 완전 왕짱이다, 왕짱. 응?
원래 애기들은 다 좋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왕짱이다, 얘 왕짱. 애기들 다 좋은 거 아니야. 볼록볼록한 애들도 있고, 별애들 다 있어. 우와.
오, 그래, 이거.
아이고, 이뻐. 야, 웃기도 잘한다, 이제.
어이구.
원래 웃는 건 잘했어요.
오,
원래도.
네 집 틈이 우리 애기 생겼어.
원래도 잘 웃었지.
어, 거기 또 있네. 어, 어쩌? 어쩌?
아이.
<laughs> 하나만 가질라고. 둥그러 오네? 가지라고 둥그러 오네?
야.
<laughs> 응, 그놈 하나만 됐어. <laughs> 그저 입이야, 입.
음.